안녕하십니까. 스포츠뉴스입니다. 십팔 연패 긴 터널을 빠져나온 한화가 오늘 삼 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녹록지 않은데요. 바로 대전으로 가보겠습니다. 김태욱 기자, 현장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보문산 전망대입니다. 한화가 십팔 연패를 끊었을 당시 경기장을 찾을 수 없는 팬들은 이곳에 올라와 열심히 응원을 보냈는데요. 사실 이곳에서 눈으로 경기 상황을 파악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승리의 간절함을 가진 팬들의 마음이 전해져 연패를 끊고 분위기를 전환시킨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분들 오늘도 이곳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힘드셨죠?
네, 연패가 너무 길어지면서 응원하는 저희도 너무 많이 힘들었습니다. 오늘 경기도 이겨서 한화엑스가 다시 비상했으면 좋겠습니다.
한화엑스 화이팅! 네, 경기 전 선수들의 표정은 밝았는데요. 김태균, 이용규 등 베테랑 선수들도 일찍부터 나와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이번 주 리그 강팀들을 상대하며 다시 한번 시험대에 오르는 한화. 오늘은 리그 이 위 엘지라는 높은 산을 먼저 넘어야 합니다. 현재 육 회가 진행 중인데요. 엘지가 칠 대 영으로 앞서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전에서 채널A 뉴스 김태욱입니다.
스포츠 세상의 고수를 만나봅니다. 아찔한 외줄 위에서 온갖 묘기를 부리는 줄타기가 이제 전통놀이에서 화려한 스포츠로 변신했습니다. 고수를 찾아서 김유빈 기자입니다.
아찔한 줄 위를 왕복하는 외줄타기. 이번엔 낮게 설치된 줄 위에서 각종 묘기를 부립니다. 같은 줄이지만 높이도 탄성도 다릅니다.
또 줄이 좀 낮잖아요.
네네.
낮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퍼포먼스 같은 거를
한국 남사당패 줄타기에 감명을 받은 유럽인들이 서양식 기술을 접목시켜 만든 슬랙라인입니다. 이를 다시 우리 정서에 맞게 바꾸고 있다는 고수 오경민 씨.
스포츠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국 공연을 봤대요. 이 줄타기 공연을. 아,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줄타기를 다 사갖고 갔대요.
외줄타기와 슬랙라인, 줄과 함께한 세월만 십삼 년째입니다.
얼마, 어느 정도 이렇게 앉아 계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앉게 되면 뭐 그냥 계속인 것 같은데.
눈 감고 버티기는 거뜬, 줄과는 이제 한 몸과도 같습니다.
한 사십 초 정도 한 것 같은데요?
오십팔 점 구일.
아, 일 분 할 수 있었겠네요.
전통과 현대가 만난 줄타기의 매력.
이제 저한테 저의 기술이 끝난다면 되게 나중에 나이 들어서 많이 후회할 것 같아요. 뭐 어린 친구들한테 가르쳐 주고 싶은데.
극한의 집중력에 무아지경이 되는 외줄 위에 그는 오늘도 자신을 맡깁니다. 채널A 뉴스 김유빈입니다.
영화 어벤져스를 멋지게 흉내낸 사람들의 모습 함께 보시죠. 외모는 영화와 다소 차이가 나지만 영상을 만든 창의력은 영화 못지 않습니다.